안녕하세요. 이제 13강 시작합니다. 13강이라고 하면 이제 이번 학기 끝나기 한 주 전, 두 주 전인가? 네, 그래서 이번 주 13강하고 그 다음 주 14강하고 그 다음 주에 이제 기말 시험 보죠. 13강과 14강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열현상을 다룹니다. 열현상을 다루는 법칙을 열역학 제1법칙, 열역학 제2법칙 이렇게 정리합니다. 열현상은 한동안 역학이 적용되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근 19세기가 거의 끝나갈 때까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알고 봤더니 열현상도 물론 뉴턴 역학에 의해서 설명되는 그런 현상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지 대상이 어떠냐. 지금까지 우리가 역학 적용할 때 한 물체, 여러 물체, 크기를 갖는 물체, 유체로 된 물체, 뭐 강체로 된 거, 막 이렇게 했었죠. 그런데 열현상은 어떤 거냐면 대상이 무수히 많습니다. 무수히 많다는 게 어느 정도냐. 우리 아보가드로 수라고 하는 거 들어봤죠. 아보가드로 수. 이게 1몰에 몇 개냐면 개수가 6 곱하기 10의 23승개입니다. 네. 그 정도의 많은 입자들이 한꺼번에 움직이는 그런 대상이 열현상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한다면 어떻게 하냐. 그 구성 입자 하나하나, 예를 들어서 분자 하나하나에다가 뉴턴의 운동 법칙을 적용해서 여러 물체, 10의 23승계가 있는 물체의 운동을 다루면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가능하지 않죠. 근데 그게 그러면 그렇게 많을 때는 어떻게 하냐. 통계를 이제 적용합니다. 이렇게 통계를 적용하면 놀랍게도 간단하게 설명이 됩니다. 근데 그런 거를 전에는 몰랐습니다. 이 열현상이 바로 그런 무수히 많은 구성 입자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하는 것을 몰랐습니다. 모르고 어땠습니까? 열이 있고 온도가 있고 이러니까 이런 걸 측정하는 실험으로 경험 법칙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경험 법칙으로 시작한 것들이 나중에 그런 열현상은 구성 입자들이 무수히 많은 입자들한테, 구성 입자들한테 뉴턴의 물리학을, 뉴턴의 역학을 적용해서 통계적으로 다루면 잘 설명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게 되었습니다. 뉴턴 역학의 승리, 뉴턴 역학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 이 열역학에도 역시 적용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열이 무엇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은 우리가 사실은 열 에너지로 이제 우리가 설명을 했었습니다. 언제? 우리 6강에서 어떨 때 열 에너지가 나왔습니까? 마찰력이 작용할 때 열 에너지가 나왔었죠. 그래서 열 에너지란 뭐라고 그랬냐면 이런 거라고 그랬어요. 네, 상자가 떨어집니다. 상자가 밑으로 쭉 떨어지면 어떻게 했습니까? 포텐셜 에너지가 줄어들면서 운동 에너지가 증가했죠. 근데 바닥으로 이렇게 쭉 떨어지면서 그랬는데 바닥에 탁 떨어질 때는 어땠습니까? 갑자기 포텐셜 에너지도 0이 되고, 저기를 기준점으로 하면, 그 다음에 정지했으니까 운동 에너지도 0이 됐죠. 에너지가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근데 이게 에너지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알고 봤더니 전체로는 정지했지만 그 안에서는 어떻습니까? 자, 이걸 간단히 설명할 수 있는 모델이, 자, 질량이 같은 조그만 구슬들이 잔뜩 있다고 하면 떨어지는 동안은 조용하게 같이 떨어집니다. 같이 떨어져요. 근데 바닥에 탁 부딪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 안에서 격렬하게 막 움직이겠죠. 그래서 격렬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구슬 하나하나는 전부 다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움직이지 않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정리합니다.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비유로 설명하면, 네, 이 시스템이 N개의 작은 구슬로 이루어진 상자라고 하자. 그러면 상자 전체의 질량은 large M인데 구슬 하나의 질량을 M이라고 한다면 우리 무엇이 성립하겠습니까? large M은 NM 이게 성립하겠죠. 자, 그러면 상자가 바닥에 닿기 직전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때 속도를 V라고 하면, 그러면 상자 전체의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large MV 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근데 구슬의 운동에너지를 볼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하나하나는 다 지금 구슬들이 다 똑같은 속도로 떨어지죠. 그러면 하나하나의 운동에너지가 2분의 1 small mv 제곱인데 그놈이 n개가 있는데 nm이 large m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네, K1하고 K2가 같죠. 그래서 이때는 전체 운동에너지나 그것을 이루고 있는 하나하나의 운동에너지를 다 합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닿은 다음에 상자가 바닥에 닿은 직후에는 어떠냐? 상자 전체의 속력은 0이니까 상자의 운동에너지는 0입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구슬 하나하나의 속력은 다 다르지만 그걸 다 더해놓은 놈을 우리 K2라고 하면 이 K1과 K2가 같지 않은데, 이렇게 전체 운동에너지하고 그 안에 구성 입자들의 운동에너지 합이 같지 않을 때 그 운동에너지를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 무질서한 운동의 운동에너지라고 합니다. 무질서한 운동은 어떠냐? 전체로는 운동하지 않고 그 사이에 안에서만 움직이는 운동이죠. 이런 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열에너지라고 부른다. 그래서 열에너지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았는데, 이게 19세기에 와서야 비로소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어땠느냐? 18세기에는 아, 열현상이라는 게 뭐냐?
열현상이 마치 그때 18세기에 원소에 대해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열현상을 나타내는 원소가 있다. 그걸 열소라고 불렀어요. caloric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열소 이론이 18세기, 19세기 중반까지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열소는 열을 대표하는 존재, 열을 대표하는 원소다. 그리고 이놈은 따로 이렇게 열소는 창조되거나 소멸되지 않고 서로 척력이 작용한다, 이렇게 씁니다. 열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 서로 척력이 작용합니다. 이게 이때 원소가 발견되면서 원소가 원소끼리 합해서 화학적인 반응이 일어나서 다른 걸로 되더라도 질량은 바뀌지 않는다 라고 하는 질량 보존 법칙이 이때 처음에 라부아지에 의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사실은 오늘날 물리에서는 질량 보존 법칙이란 없다, 이런 얘기를 한번 했었죠. 근데 질량을 정밀하게 측정하지 않고 봤더니 이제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열소도 보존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열소는 높은 온도의 물체에서 낮은 온도의 물체로 이렇게 이동한다. 그래서 온도가 높으면 열소를 많이 포함하고 있고 온도가 낮으면 열소를 조금 포함하고 있는데 열소끼리는 서로 척력 작용하기 때문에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이것처럼 이렇게 이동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18세기에 유명한 사람, 화학에서 유명한 라부아지에라든가 또는 열기관에서 나중에 나오겠지만 카르노 기관, 이상기관인 카르노 기관 한 유명한 이런 사람들도 다 열소 이론으로 많은 것을 설명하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19세기가 되면, 18세기 말 19세기가 되면서 몇 사람들이 열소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열현상도 역시 역학적 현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는 사람이 생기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사람이 누구냐면 벤자민 톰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벤자민 톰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영국 사람인데 미국에 갔어요. 미국에 가가지고 영국 편을 든 겁니다. 그래서 독립전쟁이 있을 때 영국군으로 활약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여러 가지 재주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독일에서 또 영국에서 이제 여러 가지 훌륭한 일을 많이 해가지고 작위를 받아서 럼퍼드 백작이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열소 이론을 부정하는 첫 번째 증거를 발견을 했는데, 어떤 거냐면 이 대포의 포신을 제작을 했어요. 포신을 제작하려면 쇠 가운데 구멍을 뚫어야지 되죠. 이 쇠 가운데 구멍을 뚫었더니 쇠가 굉장히 뜨거워지는데, 이게 계속 한 2시간쯤 구멍을 뚫었더니 물을 펄펄 끓게 만드는 그런 걸 관찰했습니다. 만약에 열소 이론이 맞다면 열소 이론이란 물질 속에 들어있는 열소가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열이 나오는 것인데, 계속해서 깎으면 깎을수록 열이 계속 나오니까 이것은 쇠 속에 들어있는 열소가 나오는 게 아닌 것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면 1798년이었어요. 이 사람이 독일에서도 활약을 했습니다. 독일에 있는 뮌헨에 있는 변기공장에서 이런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실험으로 열소 이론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그런 결과를 냈습니다. 벤자민 톰슨 또는 럼퍼드 백작은 이처럼 열소 이론이 틀렸다는 첫 번째 증거를 1798년에 주장한 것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열현상에 대해서 이해를 높인 사람이 누구냐면 독일 사람 의사 폰 마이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폰 마이어는 독일에서 출생한 의사, 화학자, 물리학자인데 이 사람은 물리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로 보니까 인간의 체온을 유지하는 것은 그것은 인간이 섭취한 음식물에서 나온 에너지가 여기서 돼가지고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피도 보니까 피도 정맥으로 가면 색깔이 변하고 다시 동맥으로 가면 다시 빨간색으로 오고 이런 것들이 다 에너지가 서로 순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이렇게 에너지가 순환하고 보존된다는 가설을 최초로 주장을 했지만 당시에 물리학계에서는 이 사람의 이야기를 별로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스트레스하고 우울증도 걸리고 그랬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으로 1841년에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창조되지도 않고 소멸되지도 않고 계속 보존된다라고 하는 에너지 보존 법칙을 거의 최초로 제안했음에도 물리학계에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스트레스에 빠져 있었는데 이때 헬름홀츠라고 하는 독일에서 유명한 이제 물리학자가 이 열역학의 에너지 보존 법칙을 정리하면서 폰 마이어의 논문을 봤습니다. 그래서 폰 마이어의 업적이 이게 최초다라고 하는 것을 논문에서 인용을 해줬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폰 마이어도 다시 이제 활력을 되찾기는 했지만 그때는 이미 좀 너무 늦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확실하게 열현상은 역학적 현상과 같은 현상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밝힌 사람이 누구냐면 영국의 제임스 줄입니다. 이 제임스 줄이 영국에서 출생한 물리학자인데 실험을 합니다. 그래서 실험으로 열과 일 사이의 관계가 무엇인가 하는 걸 확실하게 밝혀가지고 열역학 제1법칙의 기초를 제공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줄은 바로 이 공로로 우리 1의 단위 줄 할 때 바로 이 사람을 SI 단위의 이름으로 이렇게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되겠지만 온도가 이제 켈빈 온도, 절대 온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켈빈경, 영국 사람입니다. 켈빈경이 절대 온도 수립할 때 같이 연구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줄열이라고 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전류가 흐르면, 저항에 전류가 흐르면 그때 열이 발생하는데 그때 발생하는 열을 줄열이다. 이걸 줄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자, 이것에 대해서도 널리 알려진 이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줄이 열과 일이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실험 언제 이루어졌냐면 1843년입니다. 이거 언제입니까? 마이어가 에너지 보존 법칙을 제안한 논문이 나온 1841년과 비슷한 시기죠. 이때 어떤 실험을 했냐면 이런 실험을 했어요. 자, 여기서 여기 물 속에다가 저렇게 저 바퀴를 놓고서 저 부채 같은 걸 놓고서 저걸 돌렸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런 저 추를 달고서 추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이게 한 일을 계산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물의 온도가 증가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물의 온도를 증가시키면 이때 열량을 얼마만큼 받았다라고 하는 걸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계산해 가지고 무엇을 알아냈냐면 그 열량이 얼마만큼의 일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을 찾아냈습니다. 그때 이제 뭐 여러 가지 값들이 있었는데 오늘날 여기서부터 알게 된 열과 일의 당량이 얼마라고 하냐면 1칼로리가 바로 4.184 줄에 해당한다. 이건 이제 오늘날 이제 우리가 이렇게 표준으로 만든 겁니다. 바로 이렇게 해당한다라고 하는 것을 줄이 1843년에 실험을 통해서 우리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열도 일과 똑같은 종류구나 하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을 정리하면 아주 중요한 거하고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열의 일당량을 질량의 에너지 당량과 비교할 수가 있는데, 네, 그게 바로 뭐냐면 열의 일당량을 표시한 식이 바로 W는 JQ입니다. 저기서 Q는 1, 저기다 1칼로리를 집어넣어요. W는 1, 그 다음에 J가 바로 열의 일당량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J는 뭐라고 했습니까? 4.184 줄 per 칼로리라고 했죠. 저건 뭐냐? 열하고 일하고 이제 똑같은 것이니까 열도 에너지의 일종이니까 단위를 전에는 다른 것이라고 생각하고 칼로리라는 단위를 썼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단위 두 개를 다 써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에도 칼로리라는 단위 써도 되겠어요. 같은 단위예요. 같은 단위. 자, 이건 환산인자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거 제임스 줄이 무엇에 의해서 발견했습니까? 1843년에 실험으로 이걸 발견을 했죠. 그래서 이 발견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 열도 에너지의 한 형태다. 에너지의 일종이다. 그래서 에너지는 여러 가지 형태로 있죠. 근데 그 중에 열 에너지도 에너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과 비슷한 똑같은 의미가 바로 뭐냐면 유명한 E는 mc제곱입니다. E는 mc제곱 우린 너무 잘 알고 있죠. 이 E는 mc제곱에서 이 c제곱의 역할은 왜 E는 mc제곱에 해필 여기다가 c제곱을 썼을까? 그 다음에 이게 뭐 운동에너지하고 비슷하려면 C는 이제 광속이죠. 그러면 이 앞에 2분의 1이 왜 없을까? 막 이런 질문이 생기기도 하죠. 그런데 이것은 그런 얘기가 아니라 E는 mc제곱은 W는 JQ와 똑같은 식입니다. 그래서 W는 JQ는 우리한테 무엇을 알려주는 식입니까? 열이 일과 같은 것이다. 열이 에너지의 일종이다. 한 형태다라는 걸 가르쳐줬죠. 이건 뭐냐면 질량이 에너지의 한 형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준 식입니다. 그러면 C제곱은 뭐냐? 네, 이게 질량의 에너지 당량이 되겠어요. 그래서 C가 광속인데 광속은 3 곱하기 10의 8승이죠. 이거 제곱하면 9 곱하기 10의 16승입니다. 이게 바로 뭐냐? 킬로그램을 줄로 바꾸어 주는 게 되겠어요. 그래서 C제곱의 역할이 바로 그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누가 발견했습니까? 아인슈타인이 발견했습니다. 이거 실험으로 안 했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1905년에 특수상대성 이론을 전개했는데 거기에 저절로 식으로 나왔습니다. 저절로. 처음에는 사실 이 식의 의미가 무엇인지 잘 몰랐습니다. 알고 보니까 어떻습니까? 질량이 에너지의 한 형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어떻습니까? 어떤 에너지인지 아까 봤죠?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었죠. 또 열 에너지가 다른 에너지로 바뀔 수가 있죠. 에너지가 여러 형태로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한 형태의 에너지에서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조건만 맞으면 언제든지 바뀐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량이 에너지 한 형태라고 하는 것은 질량도 조건만 맞으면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한 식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2학기 때 상대성 이론 배울 때 더 자세히 배우겠지만, 아무튼 E는 mc제곱은 질량도 조건만 맞으면 운동에너지로 바뀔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질량을 우리 이제 더 이상 질량은 뭐 물질로 절대 안 변하는 거 이게 아니라 질량도 에너지 한 형태로 질량 에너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질량도 우리 어떤 단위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줄이라는 단위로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 네, 열이 특별한 다른 현상이 아니라 뉴턴의 역학 현상에 포함된 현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는데, 열이 이렇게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기계적인 에너지 일종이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순서를 거쳤습니까? 18세기에는 열소 이론으로 설명하려고 했는데 이 열소 이론이 틀렸다고 하는 것을 첫 번째로 알려준 사람이 누굽니까? 네, 벤자민 톰슨 럼퍼드 경이었죠. 대포 포신을 깎는 실험에서 그걸 처음으로 1798년에 제안을 했고, 그 다음에 폰 마이어 에너지 보존 의사였죠. 의사가 여러 가지를 보고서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다음에 1843년에 드디어 제임스 줄이 열의 일당량을 직접 측정함으로써 열과 일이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됐습니다.